캘리포니아주 의회 차원에서 위안부 결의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 사망한 2명의 위안부 피해 할머니 추모 분향소가 글렌데일 소녀의 상 옆에 이번 주말에 마련됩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한국 시각으로 지난 24일 위안부 피해자 최선순 할머니가 향년 87세 나이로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일본 정부의 사죄는 듣지 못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최선순 할머니와 이옥녀 할머니가 별세하면서 이제 생존한 위안부 피해자는 56명입니다. 위안부 문제에 앞장서고 있는 가주 한미포럼은 오늘 일본 총영사관에 성명서를 발송해 일본 정부의 사죄와 배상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저희가 일본 총영사관에 얘기한 것은 일단은 일본의 총리인 아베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할머니들이 나중에 다 돌아가시고 나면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또 하나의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다. 제가 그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후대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범죄에 대한 그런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일본 정부가 솔직한 태도로 나서줄 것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보냈습니다.
가주 한미포럼은 또 일본의 사죄를 촉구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주의회 차원의 위안부 결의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 가주 하원을 담당하고 계시는 의원이 있어요. 쿼크실버라고 그 여성분인데 이제 그분이 그러한 결의안을 준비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이 캘리포니아에서 결의안을 통과시키는 일도 적극적으로 도울 생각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차원에서 또 한 번 그런 결의안이 통과가 된다는 것은 미국 시민들의 의견, 이렇게 이제 캘리포니아 주민들의 의견을 또 한 번 각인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아주 중요한 하나의 분기점이 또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주 한인들의 힘으로 통과시킨 연방하원의 위안부 결의안과 글렌데일 소녀상 설립 등 일본 정부의 사죄를 위해 미주 한인들의 힘을 다시 하나로 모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고 최선순 할머니의 별세를 안타까워하는 한인들을 위해 오는 금요일과 토요일 글렌데일 중앙도서관에 설립된 평화의 소녀상에서 고 최선순 할머니의 분향소가 마련됩니다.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